안녕하세요. 예뻐지는 뷰티 트레이닝 주연 강사 주강입니다. 먼저 저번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알려드리자면, 저는 20여 년간 손톱을 물어뜯어온 주변 겉살까지 다 물어뜯는 바람에 손 주변이 피범벅이 되는 <laughs> 좀 심각하게 물어뜯었었어요. 그리고 현재 66일간 손톱 물어뜯지 않기 챌린지에 도전 중입니다. 올해는 고쳐보자 라는 마음으로 시작하게 된 거고요. 지난 영상들은 제가 여기 카드에 걸어둘게요. 2019년 5월 10일부터 시작했고요. 영상을 찍는 오늘은 6월 13일입니다. 딱 35일 차예요. 평생을 물어뜯어온 손톱이 겨우 한 달 만에 얼마나 바뀔 수 있었을까요? 진짜 놀라웠습니다. 먼저 35일 동안 기른 현재의 손톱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젤네일을 한 상태이고요. 손톱 연장이나 아크릴 연장 등은 하지 않았습니다. 순수 제 손톱이에요. 살면서 이렇게 길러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신이 나서 길거리 다니다가도 갑자기 막 손톱을 찍고 <laughs> 타이거 슈가가 들어왔잖아요. 강남역에서 먹었는데 딱 해야 되는 일 있잖아요. 인증샷. 지금 하고 있는 손톱은 투명한 느낌의 시럽 컬러를 깔았고요. 컬러감이 있기보다는 내 손톱 길어 라는 느낌으로 했습니다. 딱 받은 지 3일 됐어요. 반짝반짝하죠? 20년 넘게 손톱을 물어뜯었다고 보긴 어렵죠? 불과 35일 전에 제 손톱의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손톱이 부채꼴 모양으로 퍼지고 납작했습니다. 손톱을 물어뜯지 않는 친구들과 비교해봤을 때 제 손톱이 굉장히 옆으로 넓고 납작하더라고요. 손톱을 오랫동안 물어뜯어 오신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이라고 해요. 두 번째, 손톱 바디가 굉장히 짧았고요. 손끝을 만지면 손톱이 만져져야 되는데 살이 만져졌어요. 손톱을 너무 바짝 물어뜯었더니 손 밑살이 위로 올라오면서 손톱은 뒤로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였어요. 그래서 스마트폰 칠 때 이렇게 타닥타닥 손톱 소리 나는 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은 저도 손톱 소리 낼 수 있습니다. 기쁨의 소리입니다. 세 번째, 손톱 주변에 끊이지 않는 상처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떠있는 사진이 겨울 사진이거든요. 마디마디로 움직이는 동작에도 갈라져서 피가 나는 거예요. 책을 넘기는데 피가 이렇게 묻어나온 적도 있었고 항상 밴드를 가지고 다녔어요. 35일까지 손톱을 기르기 위해서 제가 사용한 것은 데싱디바 3통, 젤네일 2번. 하지만 젤네일 1번이면 된다라는 거.
금액적으로 치면 데싱디바가 하나에 10,000원 정도, 젤네일이 1회에 70,000원 정도, 깔끔하게 컬러만 입히는 건 한 40,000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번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20여 년간 물어뜯어온 손톱이 단 35일 만에 어떻게 변했는지 네 가지로 압축해서 말씀해 드릴게요. 첫 번째, 손톱 모양이 확실히 모아졌어요. 앞에서 이렇게 손끝을 바라봤을 때 동그란 모양, 완전 C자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만 동그랗게 손톱 모양이 변했습니다. 손톱이 모아졌다고 하는 게 맞겠죠? 제가 그냥 데싱디바로 손톱을 기를 때는 손톱 길이만 길러졌지 손톱 모양이 막 바뀌는 느낌은 크게 아니었거든요. 데싱디바를 하고 나면 잠깐 정도는 약간 동그래져 있는데 다시 손톱이 퍼져버리거든요. 젤네일이 손톱 교정 효과가 있다는 건 들었지만 막상 겪어보니까 정말 엄청난 것 같습니다. 젤네일 하기 전에 네일리스트 분들께서 손톱 모양을 잡아주시잖아요. 저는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퍼져 있던 손톱 모양을 잡아주시면서 그 위에 젤네일을 바르니까 훨씬 더 손톱이 모아지는 느낌? 두 번째, 손톱 끝이 아래로 내려온다. 저처럼 손톱을 오랫동안 물어뜯어 오신 분들은 손톱 끝이 아래를 향해 있지 않고 위로 들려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손톱 기장이 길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손톱 끝도 아래로 향하는 것 같습니다. 왜 기네스북에 손톱 굉장히 기신 분들은 손톱이 다 아래로 향해 있잖아요. 손톱을 물어뜯으면서 이렇게 위로 들려 있었다가 길어 나오니까 다시 원래대로 살짝 아래 방향을 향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손톱이 예뻐 보이는 느낌? 세 번째, 이건 진짜 신기한데 엄지손톱이 울퉁불퉁하게 안 나요. 제 예전 영상들 보시면 엄지가 거의 물결처럼 웨이브를 치고 있거든요. 건강 문제라고도 하고 되게 무서운 <laughs> 말들이 되게 많았는데 네일샵에서 말씀해 주시는 건 물어뜯으면 이 손톱 뿌리에 충격이 가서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날 수도 있다. 일단 한번 길러보자 라고 하셨는데 2주 동안 기른 결과 그대로 납니다. 울퉁불퉁한 걸 전혀 모르겠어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지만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손톱 거스러미가 줄었습니다. 손톱 주변에 있는 살까지도 물어뜯다 보니까 이렇게 거스러미들이 올라왔었는데 약지나 소지에는 아예 거스러미들이 없고요. 앞에 세 군데에는 조금씩 보이는데 괜찮은 수준입니다. 저는 컴퓨터 하거나 그냥 생각날 때마다 오일을 발라주고 있고요. 주변에 단단해진 살들이 좀 유연해지는 효과도 있고 보습 효과까지 있어서 앞으로 좀 자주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네 가지의 변화에도 불구하고 손톱 바디는 길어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손톱 바디가 길려면 좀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진짜였어요. 아마 두 달 차 영상에서 손톱 바디가 얼마나 길어 나왔는지 비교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도전 66일간 손톱 물어뜯지 않기 챌린지에서 35일간까지의 기록이었습니다. 주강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